안녕하세요. You digging for gold? 주세요. Gold 주세요. Just knock on the door. Just knock. U P S. U P S?
어, 엄마! 야!
U P S?
어, 야! 어! 갔어.
Is Teddy sleeping?
운동 갔어.
태지? 운동 갔어?
어, 갔어.
엄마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나 이제 나, 나 꿈꾸는 거 아니야. 잠깐 일어났어.
<laughs> So am I dreaming? I just woke up. 엄마 얘- 얘기하지 마. 서프라이즈야. 진짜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와라 해봐.
Which one? So hard to choose, huh? Oh yeah.
할머니. <laughs> My mom's like, 응? 할머니?
Mm.
<laughs>
Oh, just, just.
아, 이쁘다. 어, 아, 이쁘다. 어. 더, 더, 더. 네?
Hi. Hi.
이모 기억해.
We were saying in the car, you haven't seen Junie in
어.
Tupac, you remember Emo?
얼마만이야 이게. 어?
음.
어, 예뻐.
<laughs>
예뻐. 이모 뽀뽀. 어? 준이야, 할머니도 뽀뽀. 오징어 땅콩 냄새. 일로 와, 할머니 달래. 준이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음.
네.
고맙습니다.
Aww.
음. 에이. 준이야, 준이야, 삼촌 여보세요. 삼촌 해줘.
여보세요? 고맙습니다. 여보세요? 준이 있어요?
Oh, everybody. <laughs>
준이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살이 맞았어.
<laughs> 아빠한테도 가야 돼?
Hi, 지아.
It's not a phone.
Hi. 아, 얘, 야, 너무 이쁘다.
It's not a phone. Okay.
아니, 아니, 아직 안 돼.
Hello.
오빠 샤워.
Uh,
야, 어떻게 이걸 이렇게 했어?
인터넷으로 만든 거지.
why is it so quiet?
You just blow it.
Oh my God.
Junie, you need to talk into the microphone.
예쁘지?
엄마?
세상에.
구찌야? 준이 구찌야?
준이랑 몰카 삼촌이랑?
야.
너는 스티커도 넣었어.
어.
컴퓨터에 붙일 수 있게.
컴퓨터에 붙여야지.
어, 어, 애기 조심.
야, 이거 봐, 자석아.
자석.
자석이야. 저거 불러. 아빠가 엄마, 일로 와봐. 할머니하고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 여기 앉아. <laughs> 노래한다. 아빠 곰은 뚱뚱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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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마이크 먹겠다.
E I E I O.
저런 걸 하나 사줘야겠다. 선물로. 이야 이야 오. 이야 이야 오.
아유, 이뻐라.
Excited about the house?
지아. 아유, 이뻐라.
하와이가 얘보다 한 달 빠른 거잖아.
음.
또 해달래. 야,
<laughs> 오빠, 오빠.
이게 짱퍼야, 짱퍼.
침. 우와.
Wow, oh, fangs.
예. 뭐야? 여기? 여기부터?
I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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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are.
음.
아니야, 이거 준이를 예뻐해 주시는 분이 준이한테 보내준 선물이에요. <laughs> 열어보자.
우와. 크리스마스 레깅스.
이거 열어봐. 열어봐.
아, 귀여워.
그걸 왜 네 다리에. 칼라 비니.
근데? 지금 입을래? 야!
왜, 왜, 왜?
얘가 귓방망이 쳤어.
<gasps>
이모가 이런 거를 쓰는 방법을 몰라. My my princess suit. 오 종 세트 양말. 회오리 레깅스.
레깅스.
어퓨 양면 케이프. 내가 한번 이쁘게 써보겠어.
아, 어, 머리 하는 거 맞지? 아닌가?
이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얼굴에 하는 것 같아.
아, 아 이거.
야, 야, 얘 뽀뽀해도 되는 거지? 어?
어.
입에다 말고 볼에다.
주인이 좀 와봐.
그거 맞겠지?
지혜 해봐. 아.
<laughs>
그럼?
어. 그래가지고 이거 누른 거야.
그건가 보다. 이게 제일 맞다.
엄마가 봤다니까.
이게 맞는 것 같아. 이거다. 맞아. 어.
이거는 크림 체크 커플 한복?
오.
엄마 이거 보세요.
음,
<gasps> 우와, 이거 준이 두 살 때 입으면 되겠다. 그치?
음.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엄마 이거 봐.
한복.
야, 고맙다, 야.
애기 마스크.
그건 뭐야?
애기 마스크 보내주셨다.
와, 진짜 귀엽다. 저기요, 이모?
그냥.
이모.
터질라 그래.
짱기, 짱기.
자, 산타 할부지.
아, 와, 이거 봐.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또 이렇게.
어...
저기요, 이모. 빨리 빼세요.
엄마, 얘 봐.
빼세요. <laughs>
터질라 그래.
쓰지도 않았거든? 실내복.
이거 귀여워.
얘 귀여워. 딸기 같다.
어.
Merry Christmas. My princess suit. 준이야, 이거 봐.
아이고, 이런 거 봐.
아, 지아 옷이야.
지아 진짜 귀엽다. 밑에 뭐야?
이거 모자.
밑에 이거 치마야.
야, 이거 모자야.
우와, 모자 봐, 모자 봐.
<laughs> 아이고, 좋아.
진짜 귀여워.
지금 입을 수 있는 거다.
음.
괜찮아?
안녕하세요.
알겠지? 준이 괜찮아?
이거 봐.
어디, 어디, 어디? 호해줄게.
아!
어디, 어디? 여기?
지아예요.
됐다.
아.